네, 16페이지 기출문제입니다. 상수항과 계수가 모두 정수. 자, 중요한 조건이겠네요. 인 두 다항함수 fx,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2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가조건 보겠습니다. 자, 가조건은 x가 무한대로 갈 때 x세제곱분의 fx 곱하기 gx가 2에 수렴한다는 것입니다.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2에 수렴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분모가 3차식입니다. 자, 다항식분의 다항식이지요. 2에 수렴하려면 분모, 분자 모두 차수가 같아야 됩니다. Fx 곱하기 gx가 3차식이라는 걸 알 수 있고, 특히 여기서 뭐까지 알 수 있느냐 하면 최고차항의 계수를 보고 이 극한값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fx 곱하기 gx가 2x 세제곱 더하기 어떤 다항식의 모양이구나 라는 것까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를 보겠습니다. 자, 나에서는 x가 0으로 갈 때 x제곱분의 fx 곱하기 gx. 자, 가와 나는 분자가 똑같습니다. 자, 이게 마이너스 4에 수렴한다고 합니다. 자, 이 경우에도 분모가 x제곱인데 분자 다항식이 들어있습니다. 이번엔 x가 0으로 갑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계산이 되는 걸까요? 네, 이 x제곱을 분자에 갖고 있어서 x제곱끼리 약분이 된 상태에서 무엇인가 계산이 되기 때문에 fx 곱하기 gx는 x제곱이라는 식 곱하기 어떤 다항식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두 가지를 종합해보면 fx 곱하기 gx는 어떤 모양이면 될까요? 자, 2차, 이 3차항 계수가 2인 3차식이면서도 x제곱이 인수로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x제곱 곱하기 다항식에서 요 다항식이 네, 1차식이 되어야 되고, 1차식은 ax 더하기 b꼴인데 특별히 여기 있는 최고차항 계수가 2라는 걸 맞춰주기 위해서는 2x 더하기 a라는 꼴의 식을 갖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 해야 될 일은 a 값을 결정하는데요. 아직 나에서 극한값이 마이너스 4가 된다는 것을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다가 넣어 보겠습니다. X가 0으로 갈 때 x제곱분의 fx 곱하기 gx 자리에 방금 지정한 x제곱 곱하기 2x 더하기 a를 넣겠습니다. 이 값이 마이너스 4가 나와야 됩니다. X제곱을 약분해주고 x자리에 0이 들어가면 a가 마이너스 4가 됩니다. 그럼 따라서 fx 곱하기 gx는 x제곱 곱하기 2x 마이너스 4라는 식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인수분해를 좀 더 해보겠습니다. 2가 앞으로 나오고 자, x제곱은 x 곱하기 x라고 적어볼게요.
그리고 x-2가 남아 있습니다. 자, fx와 gx 모두 다항함수이고, 자, 아직 사용하지 않은 조건 상수항과 계수가 모두 정수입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2, x, x, x 빼기 2, 자, 모두 상수항과 계수가 정수 상태입니다. 그럼 fx와 gx는 여기 있는 네 가지를 적당히 나눠 갖고 둘 다 플러스 부호를 붙이거나 또는 둘 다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주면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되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은 확률과 통계 문제가 아니라 수투 문제로 풀어야 되죠. 무엇을 해야 되죠? 네, F2의 최대값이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 F2하고 G2를 곱했을 때는 어떤 값이 나올까요? 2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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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을 곱한 값이 됩니다. 자, 그러면 F2의 최대값은 요 네 가지 중에서 누구를 가지고 와서 곱하면 될까요? 네, 양수인 것만 가지고 와서 곱하면 F2 값이 최대가 되겠지요. 자, 그래서 F2의 최대값은 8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17페이지 기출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다항함수 fx에 대하여 f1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 가나가 있진 않은데 첫 번째 조건을 가, 두 번째 조건을 나라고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 조건 보겠습니다. 자, 가 조건은 x가 무한대로 갈 때 x의 n 더하기 1. 자, 여기 지수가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습니다. 다음 분자가 fx 빼기 4x 세제곱 더하기 3x 제곱. 자, 요게 6에 수렴해야 됩니다. 자, 가에서 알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요 분자 부분을 한꺼번에 하나의 다항식으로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럼 x가 무한대로 갈 때 다항식분의 다항식 이게 6에 수렴하려면 이 분자도 당연히 같은 차수의 다항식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6이어야 되겠네요. 그럼 이 빨간색 네모친 이 함수식이 6 곱하기 x의 n 더하기 1 요걸로 시작하는 어떤 식이 되어야 됩니다. 요 뒤에 뭔가 다항식이 필요합니다. 다음 나조건 보겠습니다. 자, 나조건 x가 0으로 갈 때 x의 n분의 fx 얘가 4가 될 때 이런 자연수 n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뭘까요? 이번에는 요 fx를 또 역시 표시를 한번 해보고 앞에서 했던 16쪽 문제와 유사합니다. 자, 분모에 x의 n이 있는데 x가 0으로 갈 때 극한값이 4, 0이 아닌 숫자가 나옵니다. 이 말은 fx가 x의 n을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래야 이렇게 약분해서 답이 나옵니다. 여기에 뭔가가 다항식이 곱해진 형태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거 두 개를 이용해서 식의 모양을 결정을 해야 되는데 17페이지 문제가 조금 힘든 것은 분자가 두 개 다르고 거기다가 n이라는 지수가 등장해서 n값이 누구인지를 고민해야 됩니다. 자, 자연수 n이라는 게 그나마 다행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fx가 x의 n 곱하기 다항식이라는 말은 이 fx가 뭔가 열심히 나열했을 때 마지막 항은 x의 n 이런 모양으로 끝난다는 겁니다. 이 계수는 뭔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x의 n항으로 끝나는 거고, 자, 만약에 가조건을 상태에서 fx 빼기 요만큼이 6xn 더하기 1인데 세제곱과 2제곱보다 이게 더 높은 차수의 항이라면 fx는 n 더하기 1차가 됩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fx는 6x의 n 더하기 1로 시작해야 되고 x의 n으로 끝나는 항 두 개짜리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 경우가 언제냐 하면 n 더하기 1이 3과 2보다 클 때, 그러니까 n 더하기 1이 여기 있는 차수 중에서 가장 최고일 때는 n이 2보다 클 때입니다. 자, 이 경우에는 계산이 비교적 간단합니다. 왜 간단한지는 이미 다 여기 설명되어 있습니다. n이 2보다 크면 최고차 항이기 때문에 fx는 6x의 n 더하기 1, 얘가 제일 높은 차수가 되고 x의 n 곱하기 다항식이 되려면 x의 n으로 끝나야 됩니다. 그래서 n이 2보다 클 때가 가장 단순한 상황이 되고 나머지 경우 자연수 n이기 때문에 n이 2보다 크지 않은 n이 1일 때와 n이 2일 때 이게 필요합니다. n이 2보다 큰 상황은 n이 3 이상이다 라는 상황이겠지요. 자, 계산이 상대적으로 1번이 지금은 간단할 수 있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는 n이 1일 때, 2일 때, 3 이상일 때 순서를 했지만 이 동영상에서는 n이 3 이상일 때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n이 3 이상일 때, 그러니까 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는지를 이해한 후에 동영상을 계속 보면 좋겠습니다. 자, n이 3 이상인 경우에는 fx가 어떻게 생겨야 되느냐 하면 fx 빼기 4x 세제곱 더하기 3x제곱이 요런 꼴이 되어야 되는데 얘가 가장 높은 차수입니다. 자, n이 3 이상이기 때문에 얘는 최소한 4차지요. 그럼 fx는 6x의 n 더하기 1로 시작해야 되는데 fx는 x의 n으로 끝나야 되기 때문에 요 다음 항이 하나만 나옵니다. 자, 수업 시간에 했던 것과 문자를 맞춰서 여기 c라고 적겠습니다. cx의 n. 자, 이렇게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직 사용하지 않은 조건은 나에서 극한값이 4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x가 0으로 갈 때 극한값 계산은 x의 n분의, 자, 여기 fx가 x의 n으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이걸로 묶어주면 6x 더하기 c. 자, 요 값이 4가 나와야 됩니다. X의 n, x의 n 약분이 되니까 x에 0을 넣어주면 c가 4. 자, n이 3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fx의 식이 6x의 n 더하기 1.
더하기 4 곱하기 x의 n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f1이 얼마가 나오지요? 6 더하기 4, 자, 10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경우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n이 1일 때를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n이 1일 때, 자, n이 1이면 가조건에서 x가 무한대로 갈 때 n에다가 1을 넣습니다. x제곱 더하기 1분의 fx 빼기 4x 세제곱 더하기 3x제곱, 요게 6이 된다는 게 나옵니다. 자, 지금 문제 상황에서는 분모가 2차식이기 때문에 분자가 어떤 식이 되어야 될까요? 네, 역시 2차식이고 최고차항 계수가 6이 되어야지만 최고차항 계수의 비가 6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얘가 2차식이니까 6x제곱 더하기 어떤 다항식 요렇게 나와야 되는데요. 나조건을 같이 봅니다. 나조건에서는 x가 0으로 갈 때, 자, 나조건의 n자리에 1을 넣어야 됩니다. x분의 n이 1일 때 하고 있습니다. x분의 fx가 4가 나와야 됩니다. 자, 요 말은 여기 분자에 있는 fx가 x 곱하기 어떤 다항식 꼴이 되어서 x가 약분된 다음에 x자리에 0을 넣어서 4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fx는 요 x라는 항이 마지막 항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냐 하면 반드시 1차 항에서 끝난다는 겁니다. 그 위에 가에서 6x제곱 뒤에 문자를 ax까지만 지정해도 된다는 거죠. 요 뒤에 있는 상수항은 없는 겁니다. 그럼 요 가 조건 관계에서 fx가 여기 이항해보면 4x 세제곱 더하기 3x제곱 2차항끼리 계산이 되었네요. 더하기 ax가 됩니다. 자, 그 다음은 나조건의 요 극한값 계산을 합니다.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 자, x를 묶어내면 이렇게 되고 x가 약분됩니다. x자리에 0을 넣어주면 a가 4가 나옵니다. 그럼 이 경우에는 fx식이 4x 세제곱 더하기 3x제곱 더하기 4x가 되고 f1을 구해보면 4 더하기 3 더하기 4, 자, 11이라는 값이 나와서 1번 경우보다는 약간 큰 값이 나왔습니다. 다음 세 번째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n이 2가 될 경우, 자, 이번에도 가, 나를 똑같이 한번 n자리에 2를 넣어서 적어봐야 됩니다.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n자리 여기다가 2를 넣습니다. x세제곱 더하기 1분의, 자, 분자는 똑같습니다.
자, 얘가 6에 수렴합니다. 나조건 똑같이 적습니다. X가 0으로 갈 때 n자리에 2가 들어가니까 x제곱분의 fx가 4에 수렴해야 됩니다. 자, 가조건에서 판단을 해봅시다. 다항식분의 다항식이 6에 수렴했는데 분모가 3차식입니다. 그러면 분자도 3차식이고 여기 계수가 1이니까 6x 세제곱으로 시작하는 식이겠지요. 그런데 나를 보면 x가 0으로 갈 때 x제곱분의 fx가 4에 수렴합니다. 그럼 얘는 x제곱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인수로 이거 곱하기 어떤 식이 되는 거고 x제곱이 약분해서 답 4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fx는 마지막 항이 x제곱 항, 2차 항으로 끝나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3차 항으로 시작했으니까 그 다음 항인 2차 항만 지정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f가 아니라 요만큼이긴 한데요. Fx하고 같이 계산된 요 식이 2차 이상이고 f도 2차 이상만 갖고 있기 때문에 계산하면 2차 이상만 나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fx를 다시 또 정리를 해봅니다. 그럼 fx는 뭐가 되냐 하면 요식을 정리하는 겁니다. Fx는 4x 세제곱이 오른쪽으로 가니까 10x 세제곱. 다음 2차항 정리하면 b 빼기 3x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 나에다가 넣어서 x가 0으로 갈 때 극한값 계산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fx가 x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이렇게 넣었습니다. 자, 얘가 4가 나와야 됩니다. 자, x제곱이 약분이 되고 x에 0을 대입하면 자, b-3이 4. 자, b가 7이라는 게 나왔는데요. 요거를 여기 f에다가 넣어보면 자, 3번 n이 2인 경우에는 fx가 10x 세제곱 더하기 4x제곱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경우에는 f1이 10 더하기 4, 14가 됩니다. 자, 세 가지 경우밖에 없습니다, 지금. 그러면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f1의 최대값, f1의 값은 세 가지가 가능합니다. 10과 11과 14, 세 가지가 가능한데 그 중에 제일 큰 것은 마지막에 나온 14가 되겠습니다.